그럼 시작하겠습니다. 어, 지금부터 제칠십일 회 식목일 기념 나무심기 행사를 시작하겠습니다. 안녕하십니까. 산림녹지팀장 김영기입니다. 먼저 시장님 인사 말씀이 있겠습니다.
그리고 우리 논산 시민사회에 함께 참여하고 계신 우리 대표자님 여러분, 우리 논산 시민공원에서 오늘 식목의 날 행사를 하게 돼서 무척 기쁩니다. 여러분, 오늘 여기 우리 아직 우리 그 논산 시민공원이 이 개장 전인데요. 개장 전에 우리 나무를 좀 더 보완해서 이야기하지 말래요. <laughs> 그래서 아름답게 우리 시민공원을 꾸미려고 하는데요. 우리 여러분들의 이렇게 그 손, 손, 손에 아주 정성들을 이렇게 그 우리 시민공원에 이렇게 담아서 예쁜 공원으로 오늘 나무 심고 나서 이후에 개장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와서 보니까 우리 시민공원 어때요? 좋지요? 이재성 저기 회장님은 저기 밤낮으로 불철주야로 여기 오픈하기 전에 지금 다니고 있다고 소문이 들리던데요? <laughs> 어때요? 괜찮아요?
이 점 오 미터, 수관폭은 일 점 이 미터, 근원경은 육 센티미터가 되겠습니다. 지금 구덩이가 다 파져 있어가지고 조형소나무는 지금 다 앞에 그 구덩이에 다 넣어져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홍단풍은 백 본을 심게 되는.
식재할 장소를 네 개 구역으로 구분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A 구역은 바로 앞에 보시, 보이는 그 사면부로 친절행정국, 보건소, 전략기획실, 예산담당관실, 감사담당관실, 홍보담당관실, 논산시 연합번영회, 논산시 의용소방대 연합회, 논산시 해병대 전우회, 논산시 주민자치위원회에서 참여해 주시고, B구역은 뒤로 돌아보시면 좌측 후면에 물레방아 화장실이 있습니다. 그 주변으로서 행복도시국, 기민중학교, 자연보호 논산시 협의회, 새마을운동 논산시 지회, 바르게 살기운동 논산시 협의회에서 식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C구역은 중앙 후면에 보이는 벽천
옆에 이렇게 도와주시죠.
얼굴이 하나도 안 보이고.
한번 밟아야지. 응? 한번 밟아야지.
잠시만요, 잠시만요. 하나 더 잡아야 되는데.
이게, 이게 무슨 나무야, 이게?
조형 소나무입니다.
이게 조영수 나무야. 아, 이럴 때 찍어야지. 이게 무슨 나무야.
아, 이게 가끔 안 나오네. 아, 한 삽만 딱 떠갖고 사진 한 번만 찍을게요.
그림이 안 나와, 그림이.
예, 한 삽만 딱 뜨지. 바닥이 다 앞에 좀만 나오고. 일단 한 삽만 뜨시죠, 한 삽만. 삽, 삽, 한 삽.
자, 어떻게.
자, 잠깐만, 잠깐만. 한 삽만 뜨면 쳐다보시죠, 이쪽.
시장님 여기 한번 보시고요.
자, 이쪽 보세요, 이쪽.
아이고. 어이차! 여기가 방향이 안 좋아.